자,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From the Darkness. 정확히는 잘 모르겠고 공포게임입니다. 그냥 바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Let's go. 어우, 씨. 아, 그래픽 생각보다 고퀄리티인데? 어, 아, 씨, 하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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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설마? 나 근데 어느 순간 층수도 안 보고 그냥 올라가고 있는데? 어어어어 어어 저기요. Dear neighbor 어쩌고. If you don't stop. 아, 이웃 주민이 붙인 편지네요. 시끄러운 소리 저녁에 좀 그만 내라. 안 그러면 경찰 부르겠다. 그런 뜻입니다. 어! 어, 열쇠가? 마스터키 같은 건가? 어! 어! 마네킹인가? 어! 갇혔어! 어, 갇혀. 갇혀. 후레쉬. 어! 어! 아, 죄송해요. 안 두드릴게요. 전기도 안 통해? 어. 안 보이는데요? 하지 마세요. 전기 올려도 돼요? 올립니다. 아, 틉니다. 킵니다. Pick up the family album and leave. Pick up the family album? 어, 아, 시간초 있나 보다. 아, <laughs> Too dark. 어, 아! 하지 말아주세요. 어. 어, 어, 아, 어, 어, 나 뭐 봤는데? 아니었다고? 아, 여기 사람 있었는데? 하, 침착하라고요? 아, 오케이. 아, 정신 차려. 너 이, 이 정도까지 쫄본 아니잖아? 그지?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아, 하지 말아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인사드리라고요? 안녕하세요. 저 실례, 실례합니다. 어, 어, 토할 것 같아. 어. 이 아저씨 내가 봤을 때 어두우면 바로 뛰쳐나온다. 어!
아, 애기방이라 끄고 와야 되나 보다. 불 켜면 화, 화나나 본데 아저씨? 죄송해요. 아, 씨발. 와, 뭐, what? 와, 와, what? Get out. 어, 오케이. 아, 나갈게요, 나갈게요, 나갈게요. 나갈게요. 어, 어, 나갈게요, 나갈게요. 어, 나갈게요. 어, 어, 저 괴물의 위치잖아. 이곳의 귀신은 어떤 해코지도 하지 않는다고? 이미 나한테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심적으로 부담감을 주는데? 이 책 좀 주워갈게요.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Objective get out. 아, 이렇게 하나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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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가라면서요. 어! Shift to run. 어! 뭔 소리야? 아! 아, 아, 뭘 먹는 소리가? 설마. 어! 어, 안 움직여져. 아, 안 보고 싶어요. 그만. 아, 애기 방으로. 아, 잘못했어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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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감 지리는데? 아. 따따따, 딴, 따다다다, 따다따따, 따따다다다. 기타 쳐줄까? 어, 어, 눈알이. 어, 이 새끼 나 쳐다본다. 아, 그만해. 어? 진짜 그만하네? 따라랭. 내 기타 연주에 또 자식 반했구만. 기다려봐. 너 왜 놀랐어? 어! 어! 아! 어! 어! 빨리 들어가.
아, 불 켤걸. 이게 뭔 소리야? 왜 저런 이상한 소리를 내는 거지? 어! 아! 어! 자, 잘못, 잘못했어요. 잘못, 잘못했어요. 그냥 다짜고짜 던져놓고 하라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어요. You can hide better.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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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bed. 아! 아! 어, 어, 뭔데? 뭔 소리야? 숨을 수 있다를 알려준 거지? 숨으라는 게 아니라. 어, 더 빨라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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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어디서 자꾸. 아! 하지 마. 하고 있는데. F. Flashlight. 아! 아! 아, 조졌다. <gasps> 눈깔 왜 이래? 내 얼굴은 왜 이래? 아, 아! 누구세요? 가라니까 가야지. 아, 어, 아! F. 아, 이거 설마? 나 여기 알아서, 어! Here? 어, 아니요? 어, 안 들리는데요? 아, 그를 콘크리트 안에 묻었다고? 안 들리냐고? 어, 아! In voice, in total darkness. 어, 어, 아니, 안 들려요. 안 들린다, 아, 들린다 해야 되나? Now hear sound from the dark. 아! 나가라니까 나갈게요. 이 새끼 살인자였구만. 아니, 이 게임은 말을 잘 들어야 돼. 내가, 아, 이게 설마. 야, 살인해. He doesn't like light. This room stinks of... 예? 뭐라는 거지? 아니, 빛을 안 좋아하면 내가 그럼 빛을 끄라는 거야? 플래시 줬잖아. 키라고 준 거 아니야, 이 자식아? 아, 알겠어요. 아!
끄라고. 켜? 누구냐? 자꾸. 너지? 보이스 들려요. 불 끄니까 들려요, 선생님. 불 끄니까 아주 잘 들리는데요? 노래 잘하시는데? 기가 막히네요. 아, 빛을 싫어하니까 빛을 비춰라가 되나 오히려? 걔가 오면? 봐야 될 거 빼고 다 보고 있다고요? 그것도 레전드네요. 아, 이거 갑자기 게임 시작하는 것도 모자라서 이렇게 불친절할 수가. 어! 어어어! 아, 불친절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전 좋아요. 불친절할 수 있지, 게임이. 누가 뭐라 했나요? 음, 불친절한 게 좋아. 난, 전 싸가지 없는 게 좋아요. 어! 아, 뭐야! 얘 또 눈깔, 내, 나 보고 있는 건가? 눈이랑 이빨 찾으면, 담배, 눈, 이빨 찾으면은 템을 주겠다. 담배 찾았어요. 담배. 담배. 설마 얘한테서 뺏어오라는 건가? 아, 손가락이네. 담배가 아니라? 손가락, 눈알, 이빨. 어! 아, 씨발! 아니, 애, 애기 목소리가 나는데 무슨 웬 덩치 형님이. 아니에요. 왜 그러세요? 아, 아, 빨리 가요. 우와, 아, 내가 살려줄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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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가 그랬어? 왜 울어, 왜 울어? 왜 우냐고, 이씨. 아, 왜 울어? 기타 쳐줘? 짜잔. 이거 아니야? 짜, 짜잔. 됐네. 아, 울지 말. 우와, 미안해. 아, 미, 쏘리요. 소, 쏘리. 얘한테 뭐 있어, 내가 봤을 때. 어, 왜, 왜? 아! 아, 힌트다. 힌트 주네. 아, 여기서 이 뽑으라고? 저, 죄송해요. 아우, 너무 많이 뽑은 것 같은데? 자꾸 이 두근두근 거리는 게 뭔가에 쫓기게 만들어. 자, 보통 이런 거는, 와! <laughs> 깜짝이야. 손가락 왜 여기서 나와? 타이밍 보소? 어? 어? 에? 이게 무슨? 뭔데? 어? 아, 이거 에바. 어!
You need to listen. 들어라. Try again. 아, 실패하면 잘못 오면 여기로 오는 건가 보다. 미로구만 이거. 아닌데 여기? 다시 되돌아가야 되나? 아, 이게 뭐지? 아! 아우, 뭐죠? If sound I heard outside. 뭔 소리가 나면 글로 가지 말라는 건가? 여긴 아까 안 열렸던 데고. 아, 문 연 소리 그지 같네. 아저씨, 길 좀 알려주세요. 소리 안 나는 데로 가야 된다. 그죠? 어! 길이 정해져 있어. 딴 데, 옆으로 안 가져요. 이게, 이게 끝이에요, 여기. 안 나가죠, 바깥으로. 가라니까 가야지. 제가 뭐 잘못했나요, 혹시? 불빛 싫어하신다면서요, 그죠? 라이터 훔쳤다고 저한테 뭐라 하시는 거 아니죠? 기껏 내려와 놓고 다시 올라가야 돼요? 제가 뭐 잘못했는지. 아, 누구세요? 길이 다 아닌데? 얘한테 가야 돼요? 어! 엘베야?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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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쳐다보지 말아주세요. 아, 오, 오, 아, 오, 요스. 반가워요. 아, 시선 고정. 고마워요, 라이터. 잘 쓸게요. 오케이, good. 다시 거기잖아. 아, 양초. 이제 라이터 갖고 왔으니까 모든 방에 초를 켜라고. 설마 모든 방에 이렇게 다 가져가서 해놔야 돼?
나 초가 안 보여. 아, 어떻게 하라고. 아, 뭐 어떻게 하라고요. 아, 밖에 뭔데? 아, 이 새끼 뭐야? 마주하라고? 안녕? 오! 안녕하세요. 그, 저, 오! 모든 방이야, 모든 방. 백 퍼센트 막바지에 어디다 두면은 촛불 끄는 새끼 누구냐? 와! 야, 이 새끼야. 내가 어떻게 힘들게 붙인 건데, 이 새끼가. 그냥 콧바람 단 세 방에 다 꺼지는 거 실화야? 이 새끼 이제 뛰지도 않아, 캐릭터. 아, 세 방 남았구나. 또 봐야 돼, 얘? 아, 왜 이러세요? 아, 제가 뭐 잘못했는데요. 예, 저 여기 있어요. 선생님, 그만. 아, 왜요? 아! 어, 너 아까 내가, 아, 내가, 내 인사했잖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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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인사 한 번 더 해줘야 되나? 어, 오! 에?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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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저 왜요? 어, 어우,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해드려야 될까요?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아, 아, 혹시 이거 다 희생자들이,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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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살인자인가 혹시? 내가 이 사람들을 다 죽였나? 벽에 있던 그 살덩어리들이, 살덩어리들이 혹시 전부 다 그렇다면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화, 화는 그만 내시고요, 선생님. 아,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요? 어. 아니, 여기 열렸으면 이유가 있지 않을까? 거울 한번 볼까? 어? 나 이미 죽었네. 도끼 맞고. 나 그림자가 안 보이네. 이거 나잖아. 어쩐지 아까 나 눈에서 피나더라. 자, 선물이에요. 짠!
나가도 돼? 저 나가도 돼요? 나가, 나갑니다. 아, 아, 하지마. 오! 아, 아! 오! 저 일 층인데요? 저 나갈게요. 끝났다고? 압박이 장난 아니에요. 일단은 첫째가 그 심장 소리가 계속 들리거든요. 그래가지고 타임 어택인가 빨리 해야 되는데, 그리고 버튼 키 하나도 안 알려주고. 리뷰 한번 볼까요, 이 게임? <laughs> 으앙, 뭐야 이거. 속았다. 인생을 속음. 개좆 같은 게임. <laughs> 개좆 같은 게임 하나 더 있네요. 난 느꼈어. 내가 개쫄보라는 거를. <laughs> 점프 되거나 거울에 모습 비치면 갓게임이지. 아, 킥킥. 거울에 모습이 비춘다니 갓게임. 아, 인정입니다. 거울에 모습 비추면 갓게임이지.